삼라만상 세상의 모든 사물. 오늘은 청소 도구들을 걸어 놓을 수 있는 마대걸이를 소개하겠습니다. 세 개짜리 삼 구가 있고 다섯 개짜리 오 구가 있는데 오늘은 삼 구만 가지고 리뷰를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영어로 Multipurpose Hanging Organizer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런 청소 도구들을 끼워서 매달아 놓고 쓸 수 있는 청소 도구 보관용 걸이대입니다. 박스를 열고 상품을 꺼내보면 이렇게 플라스틱 백에 들어가 있는데요. 상품 구성은 마대걸이, 삼 구용 마대걸이와 고정시킬 수 있는 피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 피스도 일반 석고보드에 박을 때는 이렇게 이 스틸 나사못만 사용하면 되지만 또 콘크리트나 이렇게 견고하게 박을 때는 피브이씨 앵커를 먼저 박고 그 위에 나사를 박아서 아주 견고하게 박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또 나사가 네 개가 있는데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구멍이 있어서 이렇게 벽에다가 박으면 될 것 같습니다. 세 개의 구멍이 있는데 요게 고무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가 고무 재질이라 넣을 때는 올렸다가 딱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후크가 네 개가 있어서 여기 들어가지 않는 우산 같은 것들은 여기다 걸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삼 구 마대걸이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마대가, 마대를 걸 수 있는 구멍이 세 개가 있고요. 그래서 삼 구고요. 마대 위에 거치할 수 있는 고리가 네 개가 있습니다. 걸레를 어떤 식으로 거치하냐면요. 이렇게 그냥 끼워서 손을 놓기만 하면 됩니다. 끼워서 이렇게 놓기만 하면 되거든요. 고정이 되니까 뽑을 때는 그냥 들어 올리면 돼요. 들어 올리면 자동으로 뽑힙니다. 뽑을 때도 쉽게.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구멍에 들어가지 않는 우산 같은 것들을 걸어서 거치할 수 있고요. 또 수납 공구들을 걸어서 이렇게 거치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벽에서 어느 정도 이격시켜서 설치해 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대가 어떤 걸레가 이렇게 폭이 있어서 너무 벽 쪽으로 설치하면 이렇게 걸리지가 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통상 마대의 중심에서 이분의 일 사이즈 정도를 벽에서 이격시켜 줘야 되는데, 요 걸레 같은 경우는 뭐 이분의 일 이상 이렇게 폭이 나오죠. 그럼 충분히 걸릴 수 있는 간격을 확보한 다음에 이격을 줘서 설치해야 이렇게 딱 걸릴 수 있습니다. 물론 마대걸레는 실외가 아니라 실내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실외에서 사용할 때는 주로 걸레들이 젖어 있기 때문에 물이 흘러내릴 수 있, 있는데요. 요게 바닥에 닿아 있으면 뭐 곰팡이가 쓴다든지 그래서 냄새가 날 수가 있는데, 요거는 공중에 띄워서 설치하기 때문에 그런 위생성을 보장할 수 있고, 또 기대 놓아서 굉장히 불편할 텐데 이렇게 걸어놔서 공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상품입니다.
설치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셨고요. 오늘 살펴본 물건은 마대걸이 삼 구였습니다. 삼라만상 세상의 모든 물건이었습니다.